오늘은 쪽파와 김을 이용해서 맵지 않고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쪽파 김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인 한 끼 식사 기준으로 쪽파는 백 그램 준비했어요. 우선 끓는 물에 소금 일 티스푼 풀어주세요. 깨끗이 씻은 파를 뿌리부터 넣고 데쳐줍니다. 데치는 시간은 약 십 초 정도면 충분해요. 건져내어 흐르는 물에 헹구셔도 되는데 저는 파맛이 빠질까봐 그냥 무치도록 할게요. 이제 양념을 넣어볼게요. 만능액젓 반 숟가락 또는 한 숟가락, 양파청 한 숟가락, 간장 한 숟가락, 그리고 다진 마늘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. 만능 액젓이 없으시다면 멸치액젓이나 까나리 액젓을 넣으셔도 좋아요. 마지막으로 김을 잘게 부셔주세요. 그리고 넣고 버무려줍니다. 참기름이나 들기름도 한 스푼 넣고 깨도 한 스푼 넣고 벌써 고소한 냄새가 올라오네요. 자, 이렇게 너무나 쉽고 간단하게 쪽파 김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음식의 완성은 통깨로 마무리. 맛있게 드세요.